어, 소세지. 아, 소세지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?
그럼 다른 사람들이 못 먹지 말입니다.
아, 두 개로 이 밥을 어떻게 다 먹어요?
밥을 덜으세요 그냥.
아, 어떻게 그래요?
야, 빨리 가서 앉아.
두 개. 유치원 때도 이렇게 안 먹었는데. 너 소세지 안 먹어?
어.
왜?
소세지에 글루타민산 나트륨이랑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그게 발암물질이야.
근데 왜 안 먹어?
발암물질을 왜 일부러 먹어?
그럼 내가 먹는다?
아니, 글루타민산 나트륨. 먹어, 먹어.